자, 이제 차 사이로 들어갈 때는, 자, 우리가 요 후미로 들어가야, 후진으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좁은 데는.
음, 네네네.
그러면 자, 저 앞에 있는 차 있죠.
네.
저 앞에 있는 차하고 우리 차 꽁무니, 그러니까 꽁무니인데 제가 지금 거꾸로 서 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차 꽁무니를 제 앞부분 지금 거기에 이렇게 맞춰서 세워야 돼요.
네.
그러니까 차가 똑같이 되게.
아, 네. 네.
자, 근데 우리가 보통 제가 똑같이 저쪽으로 향하고 있으면 사이드 미러를 맞추면 대부분 차 이렇게 옆에 지금 빨간 차 보면 사이드 미러끼리 맞추면 우리 꽁무니가 똑같이 맞는데 지금 반대로 돼 있잖아요.
음, 네. 아, 네. 제 반대로 돼 있어서. 네.
그래서 자, 일단은 한 오십 센티미터만 띄우고 붙이면서 갈 거예요.
네.
자, 붙이면서 가보세요.
네.
오른쪽으로 붙이면서. 이때 이제 차폭감도 좀 있어야 돼요. 오른쪽으로 붙이면서.
네. 잠시 똑바로 돼.
음, 한 요 정도. 브레이크로만 가야 돼. 엑셀 밟으면 안 돼요.
네네.
자, 차를 똑바로 너무 가까이 붙이지 않아도 돼.
네.
자, 그럼 이 정도 오면서, 자, 이제 이 앞부분 있죠. 앞부분.
네.
저 앞부분이 우리 이쪽 창문 있죠. 뒷창문.
네.
뒷창문으로 제 앞부분이 우리 차 창문 끝에랑 겹쳐서 보일 때 한번 서봐봐요.
네. 아, 네.
어. 자, 여기가, 얘가 이제 저쪽 뒷창문 쪽 봐봐요. 이쪽, 이쪽, 이쪽 창문, 오른쪽 창문.
어, 그쵸. 이 정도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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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여기하고 이 차 끝에랑 겹쳐서 보일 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겹쳐서 보여요? 저 차 끝 앞부분이랑.
잠시만요.
응.
아, 좀 더 가도 되겠다.
겹쳐서 보일 때. 그냥 겹쳐서 보이면 서봐요.
어, 됐어요.
그렇지.
네.
지금 이 정도.
네.
대충 이 정도면 이제 우리 차 끝에가 저 차 앞부분하고 일자로 겹쳐서 대충 보일 거예요.
네.
자, 이제 후진을 넣고 우중좌예요.
음.
핸들을 세 번 꺾을 거예요.
음. 우, 중, 좌.
우중좌.
네.
자, 후진 넣고, 자, 어디로 갈 거예요?
일, 일로.
그렇지. 그래서 오른쪽으로 우 끝까지.
네. 우. 네.
자, 그럼 이제 저 뒤에 빨간 차 보이죠?
네.
자, 걔가 왼쪽 사이드 미러로 앞부분이 다 보이면 쓸 거예요.
어, 네.
음, 천천히 가보세요.
네.
저 빨간 차가 왼쪽 사이드 미러로 앞부분이 다 보일 때.
네. 아직은 아니고.
음, 자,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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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기 시작해요.
앞부분이 다 보이면 딱 쓰세요.
네.
스톱.
네.
됐어요?
네.
자, 이제 여기서 핸들을 원위치 중 한 바퀴 반.
네.
됐어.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이제 우리 뒷바퀴가 저 보도블록 있죠.
네. 네.
인도까지 붙여서 세울 건데, 저 인도에서 보면 저 노란 선 하나 중앙선 같이 돼 있죠.
네네네.
자, 뒷바퀴가 거기까지 가면 딱 좋아요. 그 앞까지.
아, 네.
근데 뒷바퀴가 우리 사이드 미러로는 잘 안 보이죠.
네.
그래서 저런 보조 미러가 있으면 되게 좋아요. 여기 밑에 조그만 것도 보조 미러고, 그러니까 뒷바퀴가 그 노란 선 앞까지 가면 딱 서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음.
뒷바퀴가 약간 먹어도 돼요.
아니야, 먹지 말고.
네, 그럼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치? 그쵸?
네.
자, 이제 우중 했 다음에 뭐야?
우중좌.
좌, 왼쪽으로 끝까지 꺾는 거야. 자, 이제 여기서 들어갈 때, 어, 이제 핸들 살짝 놔봐요.
네. 네.
설명을 먼저 해줄게. 자, 들어가면서 앞에가 닿을 수도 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세 군데를 확인해야 돼. 이렇게 들어갈 때 먼저 앞에가 닿는지, 저 차가.
네. 네.
이건 이제 차폭감이 좀 있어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뒷바퀴가 보도블록을 닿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후방 카메라로 이 뒤에 있는 빨간 차가 닿는지, 이 세 개가 안전한지 보면서 갈 거예요.
음, 네. 닿는지. 네. 아, 네. 같이. 네.
자, 순서는 앞에부터 앞에, 뒤에, 그 다음에 내 후방.
음, 네.
자, 그럼 앞에 먼저, 자, 끝까지 꺾고, 앞에 다, 다, 달 것 같아요?
네.
안 달 것 같아요?
어, 어, 네.
이때 잘 느낌을 모르겠죠. 이때 그래서 좀 차폭감이 있어야 돼요.
네.
자, 내가 들어갈 때 제가 닿는지 안 닿는지 잘 모르겠으면, 자, 지금 이 정도에서, 자, 내가 만약에 제주도 갔어.
네. 네.
아, 진짜 불안해.
네.
아, 진짜 불안해. 자, 파킹.
파킹.
어, 파킹을 놓고 내려.
네. 아, 그래서 그냥 내려서 보는구나.
어, 내려서 한번 봐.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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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실 건가 보다.
아이고, 빨리 봐. <laughs> 저 나간다, 빨리.
알겠어요. 알게. 안 닿아요.
그쵸?
네.
자, 그럼 이제 벨트 매지 말고 그냥 할게요.
네.
자, 브레이크 밟고, 자, 후진 넣었어요.
네. 네.
브레이크 밟고. 자, 이제 들어가요.
네.
그럼 이제 뒷바퀴를 봐.
네.
그러니까 내려보니까 되게 넓죠.
네.
뒷바퀴 타야 한다.
안 닿아요.
자, 그럼 이제 후방 봐요.
네. 아, 뒤에는 충분히.
더 꺾어요, 끝까지 핸들. 아니, 어, 이제 뒤에 후방.
아, 아, 이쪽으로. 네, 뒤쪽은 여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계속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이제 나란히 될 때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네.
나란히.
네.
어. 그러니까 확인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어, 네.
그 십일자가 되면 스톱. 됐어요?
네.
그리고 이제 핸들 원위치.
한 바퀴 반.
네, 이렇게 되면 주차가 끝납니다.
네.
네, 앞차가 없어졌지만 아까까지 분명히 있었는데, 네, 다행히 우리 다 주차 끝나고 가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음.
자, 일단 이렇게 하면 주차가 끝나는데, 자, 이게 이제 공간이 넓으면 더 쉬워요.
아, 네. 네. 아까 그 정도가 거의 평균인가요?
거의 평균이죠. 차 한 대 정도 들어올 정도인데, 이거보다 더 좁다 그러면 아마 오른쪽 뒷바퀴가 닿던가 뒤에 차가 닿을 수도 있어요.
음. 네. 네. 아, 네.
그럼 거기서 수정을 해줘야 돼요.
네.
앞으로 뺐다가 뒤로 뺐다 이렇게 하면서, 어, 조금씩 간격을 맞춰주면서 방향 전환을 해서 가운데 들어가게.
음.
아시겠죠?
네.
자, 넓으면 상관없어. 자, 그러니까 차가 지금 한 대 자리였으니까 우리가 후진으로 들어왔잖아요.
네.
자, 두 대 자리면 어떨까? 두 대 자리가 비어 있어.
두 대 자리, 두 대 자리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까처럼.
그러니까 두 대 자리는 앞으로 들어가면 돼요.
아, 그냥, 네.
그냥 앞으로 들어가서 어느 정도 붙여놓고 후진으로 붙이면 돼요.
네. 그쵸. 조금씩, 어, 자리가 넓으면.
그리고 자, 뭐 이게 이렇게 아예 그냥 텅 비어 있다. 그럼 그냥 아예 쭉 가면서 여유 있게 앞으로 가면서 붙여도 되고, 근데 차가 한 대만 있다, 자리가 한 자리다, 그러면 아까처럼 갔다가 후진으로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음, 네. 아까, 네. 네.
아시겠죠?
네.
요것만 잘 알면 제주도 가서 갓길 주차, 평행 주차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차가 없는 데를 찾아서 가야겠다.
예. 그 이러면 안 된다니까.
<laughs>
기껏 다 알려준다. 차가 없는 데를 찾아서 가면 된다.
아니요. 아, 아니요.
이러면 안 된다고.
아, 연습은 물론 많이 하고.
어디서든지 나는 주차를 하겠다.
아, 네.
아시겠죠?
네.